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아차하면 범칙금 12만원, 서민 증세 하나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아차하면은 범칙금이 12만원이다라는 거예요. 강화된 교통 관련 범칙금, 네. 각종 도로교통법이 강화돼서 보행자를 보호한다 해서 어린이 보호구역 통행 및 우회전 일시정지, 네. 그래서 이 도로교통법이 강화되면서 운전자들이 이 혼란을 겪고 있다라는 거죠. 어린이 보호구역 통행 및 우회전 일시정지 의무 확대됐다라는 것입니다. 신호기가 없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횡단보도에서 모든 차량은 통행자가 없더라도 일단 일시 멈춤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. 굉장히 이게 쉽지 않은 거죠. 네, 그래서 신호기가 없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횡단보도에서 모든 차량은 통행자가 없더라도 일시 멈춤을 해야 하고, 위반 시에는 범칙금 6만원, 벌점 10점이 부여된다라는 겁니다. 또 횡단보도에서 보행자가 통행 중이거나 통행하려고 할 때 일시 정지를 하지 않으면 범칙금 12만원이 나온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교차로의 우회전 시에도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거나 건너려고 할 때 차량이 진입하면 승용차 범칙금 6만원, 벌점 10점이 부과되고요. 보행자 우선도로에서 보행자 통행에 방해될 때 일시 정지하지 않으면 범칙금 4만원, 벌점 10점. 네. 그래서 이게 계속해서 차량이 회전 교차로를 통행할 시에는 세 가지 경우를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. 반시계 방향 통행과 진행 차량 진로 양보, 방향 지시 등 신호 의무, 이를 어길 시에는 6만원, 네. 또 4만원, 4만원 범칙금. 네, 아주 복잡해서 알 수가 없습니다. 네. 그리고 과태료 부과 항목도 기존 13개에서 26개로 두 배로 늘어나는 거예요. 두 배로. 네. 그래서 이 과태료는 무인 카메라 등 사진이나 영상 기록 매체에 의해서도 부과되는 벌금이다라는 거죠.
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 무인 카메라에 의해서 이 지금 추가 항목된 걸 보면은 진로 변경, 신호 불이행, 안전지대 등 진입금지 위반, 진로 변경 금지 위반, 유턴 횡단 후진 금지 위반, 진로 변경 방법 위반, 앞지르기 금지 장소 방법 위반, 등하점 등 조작 불이행, 통행 금지 위반, 적재 중량, 적재 용량 초과, 안전운전 의무 위반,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, 이륜차 안전모 미착용, 차박 물건 투척, 네, 이런 것들입니다. 네, 그리고 이륜 자동차 등 운전자가 중앙선 침범 위반 시에 고용주 등에게도 7만 원을 부과한다라는 거예요. 고용주한테. 네, 결국에는 과거 전 정부에도 보면은요, 이렇게 교통과태료 범칙금 8천억 원을 돌파했다. 서민 증세 비판이 막 일었어요. 이게 또다시 경찰이 교통범칙금 목표 과다편성, 사실상 서민 증세다, 이런 비판들이 일었는데 이게 다시 재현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. 네, 그래서 항상 이 지배자들은 서민들, 만만한 게 서민이죠. 만만한 게. 그래서 서민들을 대상으로 계속해서 보이지 않는 증세를 하는 거죠. 그리고 보행자를 보호한다라는 명분을 세워가지고 꼼짝 못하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뭐 범칙금이 8천억이 돌파했다, 서민 증세, 이런 비판이 나오게끔 하는 게 아니냐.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가 없고요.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반드시 있어서 국민투표를 국민이 발안해서 이 나라를 바꾸지 않으면은 방법이 없다. 아니면 평생 노예로 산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